빨리 영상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이 초보 전기기사 취득자분들 뭐 구직자리 알아보면서 뭐 실무가 없고 하다 보니까 뭐 경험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애매한데, 그럴수록 유튜브를 많이 보셔야 돼요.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지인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결국은 공부예요. 많이 알아야 과장되는 거지, 전기기사 있다고만 해서 뭐 모르면 과장 못 돼요. 왜? 꼭 그 전기설비 법규도 알아야 되지. 그죠? 그리고 뭐 전기 직무고시 내용도 알아야 서류 업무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 과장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법제처 법도 봐야 되고, 예? 선임교육을 받으면 책들이 나오는데 그 선임교육 받을 때 책도 뭐 다독할 필요도 있고, 많이 보시라는 거예요. 선임된 곳 도면도 항상 비치해서 옆에 비치하고 숙지하고, 남들이 오면 그거를 또 보는 척 하세요. 예, 예, 변경도 하시고, 단 조그만 선 설치하고 나서라도 직원들이 하게 되면 전기요금 계산하는 방법도 연구해 놓으셨다가 엑셀로도 만들어 놓으시고 한가할 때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건축 연면적을 그럼 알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전기요금 부과하는 거는 연면적 기준으로, 사용 면적 기준으로 하니까. 네? 컴퓨터 워드나 엑셀 좀 하시면 되고, 안 되면 문서로 해가지고 경리한테 부탁하면 되잖아요. 그죠? 정리해가지고 쳐달라고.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류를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선임하는 방법, 해임하는 방법, 보조안전관리자, 전기안전관리자 지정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법을 다 깨고 있어야 되죠. 전기안전 직무고시에 대한 법, 전기사업법, 기타 뭐 점검하는 방법, 이런 거 다 직무고시에 나와 있잖아요. 안 하면은 벌금 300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써 있는 거 과장되는 법, 네? 별거 아닙니다. 공부를 많이 해라. 예. 그래서, 네. 전기안전관리 직무고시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적어놨어요. 다 있어요, 여기. 전기검사. 뭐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법에 있어서 전기검사를 받는 거예요. 소유자하고 이렇게 해서 협의하라. 참석해라. 누가? 전기안전관리자는 참석해라. 예, 검사자와 협력해야 된다. 검사자가 안전공사잖아요. 이게 다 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해야 과장도 해먹는다. 그죠?
안전관리 교육자 종업원, 예? 전기안전관리자가 필요시 종업원에 대해 재해 및 전기사고 발생 조치에 필요한 지도훈련을 한다. 그죠? 그 연간 교육 계획을 수립하여 안전교육을 실시한다. 이걸 한 사람은, 예? 안전관리자를 이제 뭐 추가 있는데 1항과 2항에 따른 안전교육 실시 내용을 기록하고 4년간 보관한다. 이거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전기안전관리자 대신에 그 보조로 사용하게끔, 보조안전관리자는 아니고 이게 11조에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안전관리자가 부재 등의 사유로 전기설비 운전 조작을 할 수 없을 경우는 14조에 따른 안전관리 교육 받은 자 중 한 명을 지정해서 안전관리자의 지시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도록 한다. 전기안전관리자는 비상재해 발생 시 연락망을 갖춘다. 안전관리자는 전기운전 조작을 위해 업무 감독을 한다. 이게 뭐 알아야 과장을 해먹잖아요. 그래서 책을 많이 봐라. 그죠? 예? 위험 표시를 해라. 위험이 있는 곳은 위험 표시를 해라. 좀 적어놨잖아요. 네? 재해 응급조치 제19조잖아요. 예? 예? 재해 발생으로 위협하다고 인정될 때는 전기 공급을 중지 필요시 조치를 하여야 한다. 돼 있고, 전기사고 대처 요령, 정전, 감전, 이렇게 전기설비 사고 나와있죠. 중대사고가 나면 이렇게 보고해라. 감전사고, 설비사고, 화재사고 구분돼 있죠. 사망 2명 이상, 부상 3명 이상, 재산피해가 3억 이상, 주요 국가시설, 뭐 대규모 다중이용시설, 피해 정도와 무관하다. 그잖아요. 감전사고, 사망 2명 이상, 부상 3명 이상, 설비사고는 1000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 1시간 이상 정전. 그래서 이런 서류를 많이 봐야 가장이 빠르다. 그죠? 일상점검, 뭐 정기점검, 연차점검, 뭐 점검 종류별 시험 항목에 봐서 월차, 반기, 연차에서 뭐 절연저항, 접지저항, 뭐 변압기도 마찬가지고 예비발전기도 마찬가지고, 네? 열화상만 좀 신경 쓰면 되겠네요. 카메라를 사야 되니까. 이런 거를 이제 다 남겨라. 이렇게 서식이 있다. 남겨라. 이런 걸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여기 뭐 보면은, 예? 연차 점검 시 별지 15 서식에, 점검을 해라. 그죠? 다 나와 있잖아요. 이게 공정조치 세대대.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과장이 되지 전기기사만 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씀 아시죠? 또 시작이라는 거예요. 또 시작. 응? 이걸 빨리 이런 걸 숙지하고 도면도 숙지하고, 어? 또 관련 법제책도 보고 전기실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것만 보면 돼? 전기실도 봐야 되잖아. 그런 걸 전체적으로 다 알아야지 전기설비에 뭐 LVS부터 뭐 한전 개폐기 책임 분계점부터, 케이블 헤드, LVS, 파워퓨즈, MOF, PT, CT, 뭐 피레기 다 내려와야 되잖아요. VCB, 예? COS, 변압기, 저압반, 발전기 이런 걸 다 알아야 과장을 한다. 이렇게 딱 붙여놓고, 예? 딱 붙여놓고, 예? 사업자 딱 붙여놓고 뭔가 일하는 것 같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예? 그래 이렇게 아득하게 커피 한잔하고 뭐 중요한 거잖아요. 특구와 뭐 검진기라던가, 예? 후쿠메더 테스터, 예? 절연저항계, 접지저항계 이런 거 딱 갖다 놓고 하면, 예? 일할 만 하잖아요. 그죠? 얼마나 이렇게 아늑하고 따뜻하고, 예? 좋습니까? 예? 이거 자기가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법을 많이 알아야지 함부로 사람을 무시를 못해. 법을 많이 알아야 돼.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되겠죠? 뭘 알아야 이게 법에 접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안다. 하다 보면 최초 선임 6개월 이전 이내에 교육받으면 책을 받죠. 교육받을 때 그 전기설비 법규책을 봐요. 그러면 뭐 케이스로 바뀔 수도 있는데 KC 뭐로 바뀔 수도 있는데 하여튼 보면 대행업체를 운영하는 그 허가증 받는 방법, 조건, 네? 전기안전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자 위탁할 수 있는 거예요. 전국구로. 그 자격, 시설관리 전문으로 하는 사람 자격, 이런 거를 다 조건이 있다. 이해돼요? 그리고 그런 거 다 아시게 되면 이제 내가 기술사를 공부해서 기술사로 갈지, 그냥 전기안전관리자를 해서 과장으로 그냥 편하게 인상 만족하면서 유유자적 할지, 아니면은 공기업을 보실 분은 공기업을 또 보셔도 되고, 아니면 대행업체를 차려도 되고 전문관리업체를 차려도 되고 시설 전문관리업을 차려도 되고, 전기를 전문으로 하는 자, 시설을 전문으로 하는 자 다 달라요. 조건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전기에 대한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된다. 찾아서 해야 된다. 누가 안 알려주니까. 그럼 어떻게 유튜브를 봐야죠. 저 같은 사람을. 예? 저 같은 사람은 유튜브를 잘 찾아보셔서 구독, 좋아요는 필수로 해주시고 도면도 익히시고 보셔요. 제가 여기 입사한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어요. 제가 여기 12월 5일 날 출근했는데 지금 12월 5일 이후로 여기 다 올린 거예요. 네? 업무 파악하면서 다 올린 거라고. 동영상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부를 끝까지 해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안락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 누구나 공부하기 싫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놀기 좋아하지. 그러나 나의 행복과 나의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맨날 논다고 그것도 행복한 삶이 아니죠. 다음 또 좋은 자료 있으면 촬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장되는 법, 초보 전기기사 취득차, 변기 뚫고 다니고 세면대 고치고 이런 거는 이제 기사들 줘야죠. 집수정 점검하고 이런 거는 기사들이 이제 하시는 거고, 그 시설기사분들, 그리고 이제 전기기사분들은 과장될 사람들이니까 빨리빨리 공부해서, 예? 서류를 많이 만들라고 노력하시라고. 서류, 법규든 도면이든 일지든, 예? 직무고시 내용이든 이런 서류를 많이 만드시라고. 그러다 보면 언젠간 책을 많이 보시고 그래야지 과장이 빨리 되고 사장이 되고 그러는 겁니다. 파이팅 하십시오.